예, 안녕하세요. soulman입니다. 이렇게 만담 형태로 촬영하는 건 좀 며칠 된 것 같은데요. 어제 페이스북 보니까 제가 올린 글에 후배가 단 댓글에 만담 듣고 싶다고 이렇게 요청사항도 있고 해서 꼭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오늘 갑자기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생각이 나가서 오늘은 12월 6일인가요? 12월 6일 일요일, 6일 일요일 맞나요? 요새 날짜 가는 걸 모르고 살고 있는데, 5일인가 오늘이? 이게 시계가 날짜를 제가 변경을, 이게 이 시계가 그때 한번 찍었던 그 오토매틱 태그호이어 아쿠아레이서 이 시계인데, 얘는 날짜가 이제 31일로 태업으로 이제 가는 시계다 보니까 31일, 11월이 31일이었으니까 제가 하루를 좀 더 빨리, 얘는 31일까지 날짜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11월은 30일까지밖에 없었으니까 하루를 좀 빨리 가게 했어야 되는데 그걸 제가 가게 한 기억이 없네요, 보니까. 그래서 하루 느린 것 같기도 하고, 12월 3일이 수능일 목요일이고 4, 5, 6 맞네요. 오늘 12월 6일 일요일 맞고요. 일요일이고 하지만 새벽 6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일어나기는 좀 더 일찍 일어났는데 일어나서 이것저것 보다가 갑자기 지금 낚시에 대한 그 얘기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좀 오늘 간단하게 제 낚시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떤지 이런 걸 좀 말씀드리는 그런 오늘 시간을 가져볼게요. 항상 20분 넘어가고 그래서 이게 동영상 중간에 잘린 것도 있고 올린 것 중에 저는 이제 동영상 그냥 있는 그대로 올리거든요. 원본 그대로 올리는데 제가 유일하게 하는 편집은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앞뒤를 잘라내는 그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폰에서 바로 그냥 동영상 편집 눌러서 아이폰에서 그냥 앞뒤 커트하는 거는 그냥 쉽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만 하고 있고, 하여튼 제가 유튜브 활동하면서 동영상 길게 찍는 게 이제 옛날에는 과거에 찍은 동영상들 보면 1분 넘는 게 없어요. 짧게 대부분 수십 초 정도 안에서 거의 찍거나 공연 같은 거는 좀 약간 길게 가기도 하는데 대부분 1분 이내로 찍었었는데 유튜브 촬영에서 이런 형태로 이제 하거나 낚시하는 모습을 찍거나 채비하는 모습을 찍거나 이런 경우는 좀 긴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하여튼 보통 만담 형태로 이렇게 혼자 떠드는, 혼자 이렇게 좀 나레이션 하는 형태의 유튜브 영상들이 좀 길더라고요. 혼자 그러니까 떠들다 보면 제가 몇 번 최근에 이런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3000% 계속 빠지는 거죠. 어떤 얘기, 어떤 주제를 얘기하고 있다가 그 주제와 관련된 어떤 에피소드를 얘기하다 보면 그 에피소드에서 또 꼬리를 꼬리를 물고 계속 이렇게 빠져드는, 그러다 보니까 길어지더라고요. 주제에 집중을 하면 되는데 이게 어차피 편하게 지금 내가 놀면서 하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그런 신경 안 쓰고 그냥 무제한으로, 그러니까 형식이나 주제 같은 거 없이 막 찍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좀 발생한 것 같은데, 오늘은 주제가 미리 얘기를 하고 들어갈게요. 오늘은 제가 낚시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고 현재 지금 어떤 상태인지, 낚시를 통해서 어떤 걸 제가 얻고 있는지 이런 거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딱히 취미라는 게 젊었을 때는 스키도 타고, 젊었을 때 제가 했던 취미들은 운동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취미라는 게 킨스 입사해서는 테니스에 한참 빠져가지고 테니스 열심히 쳤었고, 젊었을 때 총각 때부터 결혼 초입 때까지인가 하여튼 테니스를 오래 쳤던 것 같아요. 총각 때 많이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새벽 2시까지도 테니스 치다가 그 다음날 항의 받고 그랬어요. 옆에 과학고등학교 있는데 새벽까지 테니스를 치면 애들 잠을 못 잔다고, 과학고등학교 학생들이. 그래서 항의도 받고 그런 적도 있었고, 하여튼 그 정도로 하여튼 한번 빠지면 되게 열심히 하죠. 그래서 테니스 이렇게 열심히 했었고, 겨울철에 원래 제가 어렸을 때부터 즐겨 타던 스키, 스노보드 이런 거 열심히 했었고, 그 다음에 봄, 가을로는 이제 인라인 스케이트라는 거가 옛날에 어렸을 때 롤러장 가고 롤러스케이트 타고 그랬지만, 바퀴가 일렬로 배열된 이제 인라인 스케이트가 나오면서 그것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퀸스의 인라인 스케이트 동호회도 만들고 그랬었죠. 만들어서 진짜 점심때마다 그래도 퀸스 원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좀 타고 했던, 그리고 저녁 때는 퇴근해서 엑스포 나무광장 가서 타고 그렇게 했었어요. 특히나 이제 인라인 스케이트는 와이프랑 연애할 때도 탔기 때문에 와이프한테 인라인 스케이트 한 세트 선물도 하고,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선물도 하고, 하여튼 같이 열심히 탔던 것 같아요. 와이프는 나중에 지난 다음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인라인 스케이트 본인 솔직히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그냥 나를 만나기 위해서 같이 탔다고, 나랑 데이트를 이제 내가 워낙 인라인 스케이트를 좋아하니까 하여튼 인라인 스케이트 탈 때 스케이트보드도 내가 왕년에 잘 타던 스케이트보드도 좀 같이 병행해서 탔던 것 같고요. 하여튼 그런 운동 위주로 주로 이제 했었고, 그 말고도 이제 뭐 제가 퀸스의 취미, 그러니까 동호회에 가입했던 게 사진 동호회. 그러니까 사진은 뭐 제가 워낙 뭐 동호회 활동 많이 하진 않았지만 뭐 인터넷에 SLR 클럽이나 옛날에 자동차 동호회 하면서 자동차 이제 타고 나가면 좋은 데 많이 놀러 가기 때문에 사진을 많이 찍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애들 막 태어나고, 예, 애들의 이제 성장기 사진을 찍어주기 위해서 SLR, 그러니까 SLR 인물 사진에 적합한 캐논 이제 SLR을 구입해서 걔는 바꿈질을 한번 했는데 뭐 300D라는 거 쓰다가 full frame으로 올라오면서 5D Mark 2로 이제 5D Mark 2는 제가 기억하기엔 최초의 FHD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 장비였어요. 그래서 되게 그 당시에 출시할 때부터 되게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그 장비로 찍은 영상들이 진짜 아름다운 영상들이 많습니다. 하여튼 그 오두막, 그 일명 오두막이라고 그러는데, 오두막의 인물용 그 오이만두라고 50.2, 그래서 50mm, 50mm에 1.2, 심도 1.2짜리 단렌즈, 그게 이제 인물 사진으로 많이 썼었고, 그거 쓰면 완전히 진짜 뭐 인물마다 부각이 되고 다 뒤에는 다 날라갑니다. 그러니까 뒤쪽을 날리는 그 아웃포커싱이 뭐 극강인 예, 뭐 단렌즈고요. 오이만두 하면 유명한 단렌즈입니다. 그 캐논 렌즈 중에서 이제 빨간 띠를 두르고 있는 엘렌즈라고 하는 렌즈들이 이제 렌즈 중 가장 좋은 최고급 렌즈들인데, 거기서 50.2 렌즈. 아, 여기 있겠네요. 아, 여기 장비가 있네요. 아, 또 이게 낚시 얘기로 한다 그러다가 또 좀 빠지고 있는데, 아, 요거 보여드리면 이게 가지고 있는 제 장비예요. 지금 거미줄이 지금 뭐 있지만, 아, 이게 오이만두. 아, 오공아 잠깐만. 오공이 지금 밑에서 여기 올라오겠다고 자꾸. 요게 오이만두, 이게 오이만두 렌즈를 물린 이제 오두막이고요. 되게 예쁘죠? 카메라가 딱. 근데 되게 무거워요. 되게 무겁고. 아, 이게 지금 그 5D Mark 2, 그러니까 full frame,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full frame 중에는 이제 뭐 급이 낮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카메라에 속하고, DSLR 중에는 내가 하여튼 원하는 영상을 다 뽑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물 찍을 때는 이렇게 5D Mark 2에 이게 얘는 이제 줌 기능이 없어요. 단렌즈 50.2 단렌즈고, 여기 보면 빨간 띠 두르고 있죠. 이게 L렌즈라고 캐논에서 이제 요거 빨간 띠만 두르고 있으면 야, 저 비싼 렌즈라고 뭐 멀리서도 볼 수 있는 그 표시를 해주는, 최고급 렌즈라는 걸 표시를 해주는 빨간 띠 렌즈 L렌즈고요. 요렇게 인물 사진 찍을 때는 요런 세팅을 찍었고, 얘는 이제 줌 렌즈입니다. 줌 렌즈. 얘도 이제 L렌즈이긴 한데 얘는 심도가 4로 고정돼 있어요. 4로 고정돼 있어갖고, 그러니까 최대 가장 좋은 심도가 4밖에는 못 올라오죠. 그래서 얘는 풍경용으로 주로 찍던 줌 렌즈예요. 그래서 얘는 그래도 좋은 점은 그 배율이 그러니까 24mm부터 105mm까지 하는 이사백오, 보통 이제 2405라고 부르는 렌즈고요. 얘도 이제 L렌즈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전천후로 찍을 수 있어요. 전천후로 찍을 수 있고, 여기 보니까 옛날에 얼마나 제가 신경 썼는지 다 알고 있네요. 앞에 다 이 보호용 렌즈 보호용 이거 뭐라 부르든 필터인지 뭔지 요거 꽂고, 요것도 비싼 거예요. 지금 보니까 BMW 해가지고 Made in Germany 적혀 있네요. 요런 거 다 꽂고 이렇게 들고 다녔어요. 제가 이렇게 한참 요 렌즈 두 개, 결국은 바꿈질을 하다 렌즈도 바꿈질을 좀 하다가 요 두 개로 정착을 했어요. 요 두 개면 저는 솔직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뭐 장비를 막 렌즈를 막 10개 뭐 이렇게 저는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딱 두 개 제가 가지고 다닐 거 항상 가방 안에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조그만 요 가방도 되게 유명한 돔케인가요? 돔케 맞네요. 돔케 요 가방인데 돔케라고 요것도 좀 뭐 알아주는 가방이에요. 돔케라는 이 가방이고, 요 카메라 가방에 이 장비 딱 두 개만 집어넣어서 다녔습니다. 그래서 근데 요것만 집어넣어도 무거워요. 되게 장비가 무겁고, 이렇게 해서 어린 시절에 이제 풍경도 찍고, 주로 이제 저는 인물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 아이들. 그래서 아이들 어렸을 때 예쁜 사진들이 많습니다. 많고, 애들 뭐 보여주면 되게 좋아하죠. 지금 와서 보면 남는 거는 사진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동영상도 있지만 동영상은 이제 많이 안 찍었으니까 세월이 지나고 남는 건 사진밖에 없더라. 그래서 지금 이제 어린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요새 이제 폰 많이 나왔으니, 폰이 잘 나왔으니까 이제 요새는 이제 저런 카메라 필요 없어요. 예전에 인물 사진 예쁘게 찍기 위해서 저런 카메라도 쓰고 DSLR도 쓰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제가 지금 당장 안 쓰거든요. 이 DSLR 안 써요. 뭐 무겁고 또 이걸 뭐 항상 챙겨 다니는 게 뭐 차에 실어 놓으면 되긴 되겠지만 이걸 차에 좀 실어 놔야겠어요. 이게 더 안 쓰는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이게 집에 있으니까 더 안 쓰는 것 같고, 집에 있을 때 이제 카메라 쓸 일이 있으면 들고 나가려고 이제 집에 있는 건데, 집에 이제 보관을 하는 건데, 이게 차에 있으면 그나마 진짜로 차에서 바로 꺼내서 어떤 좋은 장면이 있으면 찍을 텐데. 근데 하여튼 이 뭐 요즘 카메라들은 다르겠지만 요즘 카메라는 아마 다 바로 클라우드로 올리고 하는 와이파이 기능도 다 들어있을 텐데, 옛날 카메라들은 이렇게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PC에 연결해서 USB로 PC 연결해서 사진을 다운받고, 뭐 그 당시에는 또 이렇게 편집 프로그램 같은 거 써가지고 용량을 좀 줄여가지고 이렇게 그 웹사이트 올리는 이런 형태로 해서 좀 약간은 후 작업이 좀 필요해요. 사진을 관리하기 하기 위한 후 작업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항상 그날 출사 나갔다 오면 집에 와서 하는 첫 번째 일이 그 USB 케이블로 이제 PC에 물리고 일단 PC로 그 다운로드를 받고, 그 다음에 편집 프로그램 띄워가지고 이게 편집을 좀 하고 카메라에 좀 각인도 좀 넣고요. 뭐 photo by 뭐 soulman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각인도 좀 넣고 이렇게 해서 작은 형태로 좀 파일 용량을 줄인 형태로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그러니까 두 개 버전 항상 있는 거죠. 원본도 있고 제가 편집한 버전도 있고. 그래서 편집은 많이 안 했어요. 거의 고정해서 제가 쓰는 색감이나 이런 것들 거의 정해져 있는 형태의 왜냐면 뭐 이렇게 한번 돌렸던 건 계속 남아 있으니까 그 형태로 계속 뭐 걸면 그 형태로 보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정을 거의 안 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랬었어요. 그렇게 이제 사진 생활 좀 많이, 그냥 취미 중에 하나가 사진도 있었다는 얘기를 지금 하다 또 빠졌네요. 그래서 취미가 이제 그렇게 있다가 나이 들면서 결혼하고 애 낳고 하면서 그 뭐 취미라는 게 사라졌어요. 취미라는 게 사라졌고, 카메라도 뭐 어렸을 때 애들 아주 어릴 때나 좀 찍었지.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DSLR도 들고 다니는 시기가 옛날에 한참 자동차 동호회 할 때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어릴 때, 저 첫째가 2006년생이고 둘째가 2009년생인데 걔네들 이제 어렸을 때 사진을 주로 이제 그때는 그래서 좀 예쁜, 그러니까 진짜 멋진 가족 사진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DSLR로 찍었기 때문에. 물론 저는 없지만, 저는 카메라를 찍고 있죠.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없지만 와이프하고 아이들의 예쁜 사진들은 많이 남아 있어요, 진짜로. 그건 이제 뭐 인화하면 이게 지금 이게 포토 프린터거든요. 이게 사진 인화하려고 제가 이제 쓰는 포토 캐논 거 셀피 포토 프린터고, 왜 뭐 이거를 프린터 카메라 용지 꽂아서 뽑으면 그냥 진짜로 그 카메라 인화하듯이 똑같이 그런 화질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장비도 갖다 놓고 예쁜 사진들은 이제 뽑아서 이제 주는 거죠. 와이프나 애들한테 주면 좋아하죠. 그러니까 뭐 파일 속에 이제 폰 속에 아니면 이제 뭐 컴퓨터 속에 있던 그런 거를 실제 물리적으로 사진을 뽑아서 주니까 그런 용도로 이제 사는 건데 얘도 거의 요새 안 쓰는데 우선 뭐 카톡으로 그냥 보내주죠. 애들도 이제 폰이 다 있으니까. 옛날에 이제 폰 없을 때 얘기고 요즘에는 그냥 뭐 가족 카톡방, 단톡방 하나 만들어서 제가 찍은 사진들 거의 매일 보내주고 있습니다. 매일. 그러니까 뭐 제 일출 사진이나 뭐 고기 잡았을 때 사진이나 제 일상을 저는 일상을 계속 사진에 담아요. 그 아이폰이 항상 제 주머니에서 나와서 항상 왼손으로 들고 찍고 그런 형태의 사진 되게 많거든요. 그런 사진들을 이제 지인들한테 많이 보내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일상을 항상 사진이 항상, 그러니까 폰이 항상 왼쪽 그 제 주머니에 들어가 있고, 그 폰이 항상 그러니까 좋은 장면이 있으면 꺼내서 바로 찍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항상 살면서 좋은 장면이 있으면 놓치지 않고 다 카메라에 담거든요. 어떻게 해서 담으려고 노력을 해요. 운전 중에도 담으려고 할 정도니까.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지금 벌써 18분, 16분이네요. 이 낚시 얘기 시작도 못하고 지금 일단 여기서 끊어야겠습니다. 이 영상 여기서 끊고요. 과거에 제 취미생활 그렇게 좀 해왔었고 한동안 취미생활이 거의 없었다. 그러니까 뭐 전반부 얘기만 해서 이제 끊고 후반부 본론은 지금 다음 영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지금 오공이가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요.